싸이에 빠져들다. 미니홈피에 처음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이천사 년 이월 열 명 남짓 되는 이십 대 초반 대학생들과 젊은이들이 생각하는 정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면서다. 우리 정치, 특히 한나라당의 정치가 젊은이들과 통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던 나는 많은 젊은이와 대화를 통해 해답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했다. 우리 젊은이들은 정치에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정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이십 대에게 다가가기 위한 방법이 무엇일지에 대해 묻는 나의 질문에 한 학생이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며 미니홈피 이야기를 시작했다. 내가 관심을 보이며 이것저것 묻자 싸이월드, 미니홈피, 일촌 맺기, 파도타기, 랜덤 미니홈피 가기 등에 대한 설명이 쏟아졌다. 한 학생이 가까이 있는 컴퓨터를 켜고 자신의 미니홈피를 보여주며 싸이질 시연회를 펼쳤다.